자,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좋은 교재 고르는 방법입니다. 좋은 교재를 어떻게 고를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딱 생각나시는 게 있죠. 첫 번째, 서점을 가시면 되겠죠. 그죠? 여러분들이 서점에 가셔서 서점에 진열되어 있는 책을 가셔서 직접 눈으로 보시고, 내가 이게 편집이 마음에 드는지, 종이 재질이 마음에 드는지, 이런 거 보시지 말고 뭘 보셔야 돼요? 내용을 보셔야 되잖아요. 이 책이 얼마나 해설이 잘 되어 있는지를 보셔야 되잖아요. 수험서를 보실 때 얼마나 설명이나 해설이 잘 되어 있고 얼마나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고 이런 내용을 보시는 거죠. 서점에 가셔서. 근데 서점에 모든 교재가 진열이 되어 있을까요? 어떤 원인에서 진열이 안 되어 있는 교재가 있을 수 있어요. 첫 번째 뭡니까? 팔렸다. 팔렸다. 서점에는요, 교재를 여러 권 갖다 놓지 않아요. 뭐 교보문고나 이런 오프라인 서점 가서 보시면 한 권만 갖다 놔요. 그 한 권이 팔렸어요. 그럼 없어요. 여러분들 가시는 시점에 교재가 팔리면 없는 거예요. 없으면 여러분들은 그 교재를 못 보세요. 어떠한 좋은 교재가 진짜 있을 때, 어떤 자격증 시험에 있어서 정말 이 교재를 보면 끝나는데 이 교재가 없다는 얘기예요, 서점에. 두 번째는 아예 처음부터 비치하지 않았다. 비치한 적이 없다. 예. 모든 서점마다, 모든 지점마다 어떤 진짜 좋은 교재를 반드시 비치해 놓으라는 법이 없어요. 예. 자, 이거는 어쩌면 이제 저희 이제 출판사 뭐 이런 얘기인데, 출판사의 영업사원이 서점을 계속 가가지고 그 해당 교재가 있는지 없는지를 체크하고 없으면 가서 주문을 넣어라. 저기 서점 담당자한테 주문을 넣어서 갖다 놔라. 그럼 또 며칠 걸리겠죠? 뭔가 그런 과정을 통해서 계속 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비치하지 않아요. 없어. 팔렸고. 예. 그럼 서점 가셔도 진짜 좋은 교재를 못 보실 수도 있다. 그냥 거기에 현재 있는 교재만 가지고 판단할 수밖에 없다. 예. 또 방법이 뭔가요? 아, 이제 오프라인 안 가고 그냥 온라인에서 보겠다. 그럼 온라인에서 이제 뭐 보시는 거예요? 검색하시겠죠. 소방설비 기사. 예. 검색하시고, 소방설비 기사 검색하시면 쫙 나와요. 누구 교재가, 소방설비 기사 교재 중에 누구 교재가 제일 좋은 교재입니까?
<laughs> 글쎄요. 제가 이런 장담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시중에 나와 있는 소방설비기사 모든 교재를 진짜 다 펼쳐놓고 한자리에서 문제 하나만 딱 찍어서 한번 해설을 다 읽어보세요. 해설을 다 읽어보세요. 그럼 결정하시겠죠. 어떤 교재가 제일 좋은지. 예. 어떤 해설이 좋은 해설이에요? 해설은요, 쓰는 방법이 여러 가지예요. 첫 번째, 이론을 갖다 많이 넣어가지고 굉장히 막 풍성하고 막 길고 막 복잡하게, 복잡하다는 단어 들어갔네. 예. 복잡한 거 안 좋아요. 예. 자, 그러면 복잡한 거 싫어. 단순한 게 좋네요. 아, 그냥 단순하게 여러분들이 그냥 깔끔하게 그냥 식딱 정리하고, 네. 근데 의문점이 해소가 안 될 거예요. 아, 너무 깔끔해. 설명이 없어요. 그러면 내가 이제 이해하고 뭐 인터넷도 찾아보고 하실 수밖에 없잖아요. 그럼 너무 간단한 것도 안 좋아. 너무 복잡하거나 너무 간단한 게 아니고, 예, 그 중간치 어렵죠. 예, 중간치가 어려워요. 중간치를 하려면요, 사실 소방설비기사 이런 기계, 또 전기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교재들은 그림이나 사진 같은 게 많아야 돼요. 그림 하나가 글 여러 수십 줄을 대체해 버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림 많이 들어갔다. 그림을 정성스럽게 뭔가 그림, 뭔가 이런 게 있다. 교재가 좋은 교재일 가능성이 높다. 그죠? 예. 뭐 사진 하나로 백날 설명한 거 다 필요 없잖아요. 사진 하나 딱 보면, 아, 이렇게 생겼네. 아, 옥내소화전 함이 어떻게 생겼어? 막 글로 막 써. 세 줄, 네 줄 썼어요. 뭐가 문짝이 있고 스테인레스 문짝에서, 문짝의 크기는 어떻고 문짝을 열면 그 안에는 호스. 그냥 사진 두 컷이면 끝나잖아요. 문짝 닫혀 있는 거, 열려 있는 거. 그러면 설명이 필요 있나요? 뭔가 그런 거. 사진이나 그림, 도표 이런 것들이 많은 것들이 더 간결해지겠죠. 예. 간결해지기 위해서 그렇게 했겠죠. 저자가. 제 얘기인가요? 네. 네. 어쨌든 다 펼쳐놓고 보셨을 때 저는 자신은 할 수 있어요. 이 책이 눈에 들어온다. 근데 진짜 중요한 건 뭐예요? 예. 진짜 중요한 건 깊이 들어가셔야죠. 잠깐 펼쳐서 넘기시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진짜 중요한 거는 하나의 해설을 딱 하나의 문제를 동일한 문제를 펴놓고 해설을 진짜 읽으셔서 딱 이 표현이 정확히 맞아요.
의문점이 없는 해설. 아니, 뭐가 잘 모르니까 책을 사서 보는 건데 막 의문점 투성이야. 이것도 모르겠고 저것도 모르겠어요. 막 읽다 보니까. 예. 그게 좋은 교재일 수 없죠. 딱 읽어봤는데 아, 의문점이 없네. 다 풀리네. 예. 이게 이런 교재가 좋은 교재죠. 여기까지 찾으셔야지. 예. 아까 그림이나 사진 들어가고 도표 들어가고 막 이런 교재를 먼저 위주로 좀 깔끔하게 이런 게 돼 있는 걸 보시고 그 다음에 읽어봤을 때, 깊이 읽어봤을 때 두 문제, 세 문제도 필요 없는 거예요. 아무 문제나 딱 펼쳐놓고 읽어보시는 거잖아요. 원래가. 예. 그래서 다 비교해 보시는 거 아니에요? 그랬을 때 의문점이 없는 해설. 이렇게 되어 있는 교재가 좋은 교재 아닐까 싶어요. 예. 근데 이거를 서점 가서 직접 오프라인에서 확인하시면 좋은데 없을 수도 있다. 아까 그런 원인에 의해서. 그럼 여러분들 이제 선택하시는 건 뭡니까? 예스24나 예스24가 대표적이네요. 온라인 서점은. 온라인 서점 중에 대표격인 예스24에 들어오셔서 소방설비 기사를 검색하시겠죠. 아, 이거는 너무 많이 나오니까 소방설비기사 실기 검색하실 수도 있고 필기 검색하실 수도 있고 소방설비기사 기계, 전기 검색하실 수 있겠죠. 어쨌든 검색하면 나와요. 뭐가? 책들이. 그러면 제 교재는 어디 있을까요? 제 교재 저 자신 있다고 <laughs> 말씀드렸어요. 정말 자신 있고, 예, 정말 공과 노력을 제가 기획부터 시작해서 교재 집필까지 3년 정도 걸린 거예요. 정말 피땀이 진짜 거기 서려 있는 교재인데 그 교재가 어디 있을까요? 보통 어떤 분이 말씀하시대요? 아, 1, 2위에 있는 교재를 골라라? 아, 굉장히 유명하신 분 나왔네요. 그죠? 다 유명하신 분 교재네. 다. 전부 다. 예. 지금 예스24를 들어가서 보면요. 여기에 판매지수라는 거 보이실 거예요. 이 판매지수. 이 판매지수가 실제 책이 판매된 양이 아니고 여러 가지 예스24에서 뭔가 가중치를 주어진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어요. 그 조건들을 종합해서 뭔가 나타내는 수치예요. 그러니까 이 수치가 높다는 건 결론적으로 판매량도 많고 좀 좋은 교재다. 이렇게 지금 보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판매지수는 좀 중요한 수치예요. 판매지수는. 예. 그래서 판매지수가 낮다면 일단 판매량이 좀 근본적으로 좀 적은 거예요. 이게 누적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기준이 있어서 복잡한데, 예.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걸로 판매량은 판단된다. 1761이라고 나온 거예요. 지금 판매량이.
자, 여기는 1320이라고 나온 거고요. 1536 나온 거고, 924 나온 거고요. 1038 나온 거고, 13 뭐 계속 나온 거예요. 판매수 240, 720, 그죠? 594, 240, 840, 180, 그죠? 180, 1146, 516, 120, 그죠? 2페이지까지 넘어가네. 판매지수 666, 348, 270, 468, 528, 348, 1710, 372, 444, 378, 270, 60, 546, 162, 246, 60, 84, 팔 아프네요. 42, 얼마입니까? 이거 없네. 안 팔렸네요. 예. 한 개도 안 팔리면 없어요. 예. 이것도 없네. 한 권도 안 팔리면 없어요. 예. 906, 774, 696, 756. 그냥 지금 들어가서 검색 한번 해보세요. 판매수 쭉 나오니까. 지금 2페이지까지 나왔는데 혹시 제 교재 보신 적 있나요? 없네요. 네, 없어요. 3페이지 볼까요? 아, 여기 있네. 3페이지에 제 교재가. 제 판매수 몇인가요? 6126이에요. 6126인데 3페이지에 있네요. 여러분들 예스24에다가 뭔가 책 검색하시고 3페이지까지 보신 적 있으세요? 아무도 없으실걸요? 그럼 여기 있으니까 제 교재는 안 좋은 교재인가요, 혹시? 아마 제 강의를 듣고 제 책을 보신 분들은 그렇게 말씀하시지는 않더라고요. 예. 여기 회원 리뷰라고 있잖아요. 회원 리뷰가 10점 만점이네요. 이거 저기 강요한 적 없거든요. 제가 좋은 리뷰를 써달라고 제가 책 산 분한테 연락을 할 수가 없잖아요. 예. 그냥 자발적으로 써주신 리뷰가 지금 여기 구매 리뷰가 33개, 포트 리뷰 24개, 뭐 기타 지금 아래쪽에 한 줄 뭐 평 이런 것도 있는데 포함해서 아까 66개인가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리뷰가 나와 있잖아요. 리뷰 한번 읽어보세요. 혹시 제가 썼냐고요? 네. <laughs> 나 부끄러워서 이런 리뷰 <laughs> 어떻게 씁니까? 제가 공부한수 소방기계 노하우 방주에 실려할 책입니다. 나 부끄러워서 이런 리뷰를 제가 어떻게 써요? 제 교재를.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예. 정말 너무나 고맙게, 너무나 고맙게 이런 리뷰를 써주셨어요. 읽어보세요 한번 다. 제 책이 과연 어떠한 느낌의 책이고 어떻게 여러분들이 평가를 하시는지. 근데 세 페이지에 있어요. 제가 전화해봤어요. 예스24에.
도대체 이거 뭡니까? 그랬더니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신간이 아니라서 뒤로 밀렸습니다. 신간 위주로 저희는 띄워주니까. 아, 2024인데요? 아, 2024는 관계없고요. 다른 분들보다 책을 2달 먼저 내셨어요. 그래서 다른 분들 책이 나중에 나왔으니까 위에다 띄워드린 거예요. 제 책은 2달 일찍 냈다는 죄로 뒤에 곤두박질 쳐서 뒤쪽에 있는 거죠. 자, 무슨 말씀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예스24에서 검색을 해서 책을 보려고 해도 좋은 책인지 아닌지는 순위로 알 수 있는 게 아니다는 얘기입니다. 전혀. 순위로서 책을 판별하고 좋은 책이다 나쁜 책이다는 그냥 단 1도 아니란 얘기예요. 1도. 예. 아니 정말 리뷰만 읽으면 다른 리뷰도 다 한번 읽어보세요. 다른 책도. 리뷰만 읽어보면 뭐 제 교재를 구매해야 될 것 같은데 리뷰도 안 읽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구매량이 막 제가 막 엄청나게, 예, 모든 다른 분들의 모든 걸 덮을 정도의 구매량이 되지는 않아요. 예. 근데 어쨌든 이게 위쪽에 있는 것도 아니고 완전히 3페이지에 있으니까 더 못 보시겠죠. 자, 그러면 다음 방법은 뭡니까? 오프라인 서점에 가도 좋은 책이 없어서 못 볼 수 있고, 온라인에서도 이렇게 뭐 순위나 이런 거 가지고 전혀 판단할 수 없고, 마지막 방법, 가장 좋은 방법이 있어요. 근데 이거에 치명적인 단점도 있어요. 지인 소개 가장 좋아요. 내가 이 책을 봤더니 야, 이 책 너무 좋아. 너도 공부해. 아이, 좋아요. 응, 너무 좋아. 이게 치명적인 단점이 뭔지 아세요? 이분이 언제 땄나 시험을? 3년 전에 따셨어, 이분이. 그러면 이분의 기준은 뭐냐면 3년 전 기준으로 가장 좋은 책. 아니면 3년 전에 그분이 그냥 공부했던 책. 즉 그게 3년 전이든 아니면 하다못해 1년 전이든. 제 교재 언제 나왔어요? 네. 2023 11월 말쯤에 나왔어요. 네. 그러면 그 전에 그 전에 제 책이 없었으니까, 예. 다른 교재를 공부하셨을 거고, 그러면 그게 가장 좋은 교재였잖아요. 그분에 있어서는. 지금 와서는 제 교재 공부하신 분이 아, 제 교재가 가장 좋다 이렇게 말씀할 수 있지만 그분이 언제 공부를 하셨냐에 따라서 좋은 교재는 완전히 달라진다는 거죠. 그럼 지인 소개도 못 믿는. 유유입니다. 유유. OTL인가요? 좌절. <laughs> 이런 거, 아, 이건 너무 옛날 얘기. 이거, 저는 최신이라고 말씀드리고, OT. 예, 좌절입니다. 좌절. 지인 소개도 못 믿어. 오프라인도 못 믿어. 온라인도 못 믿어. 예, 좌절이에요. 예.
또 하나 방법. 검색. 온라인에서 네이버, 구글, 유튜브 막 검색해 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프라인 서점만 처음에 보지 마시고, 온라인만 보지 마시고, 서점만 보지 마시고, 또 지인만만 너무 믿지 마시고, 검색을 여기저기 좀 해보시는 거죠. 그냥 공을 들이셔야 돼요. 원래 모든 자격증을 준비하실 때 처음에 가장 먼저 공부하실 게 뭔지 아세요? 공부법이에요. 공부법. 공부법을 연구하시고 나서 공부하시는 거예요. 원래가. 예. 공부법을, 아니 기사는 뭐 금방 따니까? 2, 3개월이면 공부하고 막 이런 분들 많으니까? 아니죠. 그분이 2, 3개월에 합격했다는 거는 공부법을 확실히 연구했다는 얘기잖아요. 예. 공부법을 먼저 공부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공부법을 먼저 공부하신 이 공부법 안에는 뭐도 들어가요? 아, 교재와 강의 선택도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교재와 강의, 좋은 교재와 좋은 강의를 어떻게 선택하는지도 매우 중요하죠. 여러분들 기사를 지금 준비하시니까 지금 이걸 잘 못 느끼실 수도 있는데, 소방시설관리사, 소방기술사 가잖아요. 저 소방기술사 공부할 때 이 공부법을 연구하는데 거의 한 6개월 소비했어요. 어떻게 소비했냐면요. 소방기술사를 따신 분 다 찾아가요. 자, 교재 어떤 거 가지고 공부했고, 강의는 어떤 강의를 들었고, 어떤 방법으로 하는 게 빨리 공부하는 거냐. 예. 거의 6개월 공부했죠. 그래서 제가 공부하다가 말았어요. 중간에. 말다 보니까 제가 소방시설관리사밖에 없고 소방기술사 자격증은 없는데, 제가 지금도 자신 있게 말씀드린 건 뭐냐면, 공부법은요, 소방기술사 공부법도 제가 굉장히 많이 알아요. 여러분들이 어떤 분이 저한테 소방기술사 공부 어떻게 해야 되냐고 제가 질문하잖아요. 지금 제가 잘잘잘 말씀드릴 수 있어요. 어떻게 공부하면 빨리 합격한다. 들은 게 많거든요. 굉장히. 공부도 좀 했고, 저 서브노트 다 만들었어요. 진짜. 한 2년간 진짜 서브노트 다 만들면서 공부했어요. 이 장판지라고 있거든요. A4 4장짜리 장판지에다 전부 다, 자, 4페이지 막 해가지고 제목 다 해가지고 다 만들었어. 서브노트. 공부량 엄청나게 했어요. 그 스터디 했는데 다 빠져나가더라고요. 못하겠다고. 나중에 저 혼자만 남아서 했어요. 스터디에서 장판지 만들어서 이렇게 하는 스터디 했는데 또 얘가 또 3000% 빠졌네요. <laughs> 자, 공부법을 연구하는데 좋은 교재와 강의는 너무 기본인 거고, 그래서 어떻게 공부해야 된다는 것까지 연구를 하시고 자격증 공부를 들어가는 게 가장 빨리 하시는 거다. 뭐를? 그 자격증을 취득하시는 데 있어서.
그러니까 검색도 필요하잖아요. 이것도 하나의 시간을 들여서 해야 되는 일이란 말이죠. 예. 근데 검색을 해봤는데 어떤 사람이 막 자격증 뭐 공부법도 얘기해주고 막 좋은 얘기도 많이 해. 아, 좋은 사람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판단을 여러분들이 검색을 통해서 네이버든 유튜브든 검색을 통해서, 저는 이제 무슨 노력을 해야 되냐면 제 거 영상을 못 보실 수도 있으니까 자꾸 영상 올려드리고 자꾸 노출될 수 있게 제가 해야 되겠죠. 네이버에 노출될 수 있으면 좋고, 유튜브에 노출됐으면 좋고, 이렇게 저는 그런 노력을 해야 되는 거고, 그래야 이제 여러분들이 저를 만날 확률이 높아지니까. 여러분들은 이런 검색을 통해서 충분하게 어떤 고민과 연구를 하신 이후에 교재 강의 선정하시고 공부법까지 정하신 이후에 그때 비로소 이제 여러분들이 공부를 딱 시작하시면 어느 누구보다 더 빠르게 합격하실 가능성이 높고, 그런 게 자리를 잡잖아요. 그러면 앞으로 다른 자격증을 공부하실 때도 그런 패턴으로 하실 확률이 높아지고 자격증을 생각보다 다른 분들보다 쉽게 합격하실 확률이 높아져요. 그런 분들이 인생을 현명하게 사시는 분들이에요. 그냥 남이 막 이렇게 순서 정해놓은 거 그냥 아, 예스에서 1등 책이니까 사야지, 이렇게 하면 결국 여러분들 스스로 힘들게 만드시는 공부를 하실 가능성이 높은 겁니다. 자, 이 내용 잘 좀 생각해 보시고 꼭 한번 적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